기해년들의 그 대표적인 주자가 누구겠습니까?
돼지네요.
돼지띠죠.
네.
예. 주인공들이에요, 주인공들.
네.
예. 그래서 돼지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돼지띠에는 25세 나이가 있고요.
네.
37살이 있고 49살이 있고 61세가 있어요.
네, 선생님.
그래서 이제 25세 이제 을해생이라 그러죠.
네.
그분들은 올해는 조금 싱숭생숭한 한 해예요. 뭐가 또렷하게 목표를 정했지만 그게 목표까지 가는 단계가 탁 이렇게 뭐가 깔끔하게 이렇게 되지는 않아요.
음.
그래서 뭐 하지만 그게 그렇다고 해서 뭐 목표를 없애고 또 가는 길을 돌아설 수는 없으니까 계속 전진하고 직진을 하시는 데 있어서 기운 빠지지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더 체크해서 가시다 보면은 그 목표했던 곳에 갈 수 있으니까 힘내서 조금 기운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취업.
네.
이제 또 취업이라고 하면은 많잖아요. 직업의 어떤 운기가요.
네.
그래서 이제 특히 공무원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시간을 조금 서두르지 마시고 여유를 좀 가지시고 준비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37의 계해생들 분들은 이동의 변동의 기운이 굉장히 많은 해운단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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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고 이제 섣부른 행동을 하시면 이제 후회가 될 수 있으니까 심사숙고해서 선택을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가정사에서 조금 이제 부부 갈등, 자손들하고의 어떤 마찰, 이해가 안 되는 게 타산이 잘 안 맞는 거죠.
네.
서로 생각이.
음.
아빠 생각, 아들, 딸의 생각, 요런 거를 또 엄마 생각, 그렇게 요런 것들이 조금 충이 들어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가정적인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내실을 다져주시고 좀 아래로 볼 수 있는 마음 있잖아요.
네.
그죠? 사람이 위로만 보면은 살 수 있으려나? <laughs>
가정생활 꿀팁. 요 37살 나이대에 어떤 게 있을까요?
부부간에 말다툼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이제 그 상황이 이제 또 잘잘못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오해도 있을 거고. 근데 그럴 때는 제 생각은 그래요.
네.
누군가가 이렇게 불을 지피는 사람이 있잖아요.
네.
그럼 맞불 작전은 사실은 좀 피했으면 좋겠고, 그 이제 또 불이 붙었잖아요.
음.
그럼 이제 끄는 과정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단 제가 참고 후타를 날리죠.
음. 네. 음.
그 다음 날을 할 때도 있고, 논리 정연하게 얘기해요.
그때는 이렇게 이렇게 된 상황이어서 이렇게 되었는데 이렇게 말을 하니까 내가 기분이 안 좋더라.
네.
그리고 자존심도 상하더라. 근데 이거는 아빠가 잘못했다.
네.
그리고 이제 아이들하고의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도 저도 그래요. 이제 아이를 혼낼 때 제가 같이 못 하잖아요. 늘상 그래요. 우리 신랑은 한 사람은 호랑이, 한 사람은 여우. 이거를 원해요. 교육관에서. 이제 제가 이제 여우가 되고 아빠가 호랑이가 되는데 이제 아이들 훈육 관계에 있었을 때도 일단 저는 조금 무관심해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제가 과했을 때는 저도 이제 호랑이로 변합니다. 며칠 뒤에는.
음,
그래서 사과하라고 그래요. 아이한테도. 자기 생각은 아닌데 아빠가 그렇게 눌렀잖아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아이는 자립심이나 또 자존감이나 이런 게 상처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부모가 그 상처를 줬는 사람이 태핑 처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 부분에 대일밴드.
음, 네.
네, 하여튼 37세 되시는 분들은 내 거 소중하게 잘 간직하시고 잘 관리 좀 부탁드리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49살의 신해생 분들이 참 운기가 3년 전부터 크게 좋지는 않았어요.
네. 네.
이 흐름이. 그래서 삼재도 아닌데 삼재처럼 사셨던 분들 중에 대표적인 분들이죠. 근데 작년이 좋았으면 올해는 그래도 그렇게 나빠지지는 않더라고요.
네.
운기가 갈 때. 근데 신해생 분들은 3년 운기 그렇게 좋지 않았기 때문에 올해는 뭐가 딱히 팍 이렇게 번개치듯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본인들의 끊임없는 노력, 그거는 이제 좀 필수겠죠.
네. 네. 네.
노력은 그렇게 하시다 보면은 이제 귀인수가 들어와요. 귀인수가 들어오고 또 자기가 하고자 했는 지금 직업, 현재 직업에서 이제 뭔가가 새로운 줄기가 보이는 거죠.
어,
우리가 9세에서 내년에 50이 되잖아요. 신해생분들은.
네.
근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괜찮아져요.
네.
올해가 막바지 어떤 자기의 내실을 다지고 자기의 어떤 변화에 대한 거 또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거 생각을 좀 해주시고요. 건강 부분, 스트레스, 간, 위, 대장, 소장 이런 쪽으로 좀 많이 민감해지신대요.
네.
그래서 건강관리는 그렇게 좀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올해 기해년에 돼지띠, 황금돼지해라 해서 우리 돼지띠 분들이 주인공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좋든 나쁘든 또 내가 만들어 갈 수 있어요. 내가 내 운은 노력하는 만큼 또 내 마음에서 믿어주는 만큼 더 자존감 가지시고 더 저 각자의 일에서 더 열심히 하시다 보면 아마도 좋은 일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힘내십시오.